예, 대변인 김보협입니다. 윤 대통령 가족 동기동창은 치외법권에 사는가 라는 제목으로 논평하겠습니다. 윤석열 정부 외교부가 오늘 정재호 주중국 대사에 대한 감사 결과를 내놨습니다. 징계할 사안이 아니라고 합니다. 정 대사는 윤석열 대통령의 충암고 동기 동창입니다. 정 대사는 주재관 대상 교육 과정에서 부적절한 발언을 해서 갑질 의혹이 제기됐는데 검찰의 서초동 언어로 얘기하면 혐의 없음을 받은 겁니다. 청탁금지법 위반 의혹 등 다른 사안은 모두 사실과 다르거나 증거가 없어 불문 종결하기로 했다고 합니다. 정 대사의 의혹을 제기했던 공무원의 안위가 걱정됩니다. 이번 외교부 감사 결과가 공직사회에 던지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. 윤 대통령의 가족, 친구, 그리고 지인들은 건드리지 마라, 이런 거 아닙니까? 오늘 김주현 민정수석 임명으로도 확인된 거 아닙니까? 검찰은 공호위 공직자 범죄수사처는 내 가족 건드릴 생각하지 마라, 이런 뜻일 겁니다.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에서 일어난 대형 참사에 고위직이 책임지고 물러난 적이 있습니까? 십이 구 참사에 대해서도 현장 책임자들만 기소했습니다. 채해병 순직 사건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윤 대통령은 고위공직자들만 데리고 국정을 운영할 겁니까? 조국 혁신당은 합니다. 이십이 대 국회가 개원하면 정재호 주중국 대사를 외교통일위원회에 부르겠습니다. 외교부의 감사 결과가 적절한지 직접 따져 묻겠습니다.